마트에서 식료품을 살 때 가끔은 진열대 뒤쪽에 놓여진 제품을 꺼내거나 여러 제품 중에서 유통기한이 넉넉하게 남은 걸 골라서 살 때가 있으시죠? 저는 가끔 햄이나 식빵을 사는데요. 그럴 때는 유통기한을 좀 따집니다. 옛날에 유통기한이 많이 남았던 햄을 샀는데 그 전에 먹었던 것보다 식감이 아주 좋았던 경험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빵 종류도 유통기한에 따라 식감의 차이가 많이 나고요. 빵은 유통기한이 짧기도 한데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빵을 사면 뻣뻣해서 맛이 없잖아요. 이렇게 유통기한이 많이 남은 걸 골라서 사는 소비자가 제조사나 판매자 입장에서는 얄미울 수 있겠지만 같은 값이면 더 신선하고 맛있는 제품을 사고 싶은 욕구는 본능 같습니다. 2024년부터 유통기한 제도가 폐지되며 제품의 소비기한만 표기해야 합니다. 2023년은 이미 인쇄해놓은 포장지 등을 활용하는 유예기간으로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을 같이 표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제품 품질과 안전성을 위해서 라면, 우유 등은 소비기한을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우유, 치즈 등 유제품은 유통과 냉장 보관 기준 개선이 필요해 8년간 유예기간을 두고 라면도 충분한 실험을 거친 후 소비기한을 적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소비기한 제도는 음식물 쓰레기 총량을 줄여 낭비되는 음식물을 줄이고 생산, 유통, 소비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줄이자며 도입된 선진국형 환경정책인데요. 소비자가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을 표시하기 때문에 판매자가 아닌 소비자 중심적인 제도라고 홍보합니다. 여러분은 이 소비기한 표시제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그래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소비기한 제도가 정착이 되면 정말 음식물 쓰레기가 줄어들까 하고요. 제품의 유통기한 표기가 사라지고 소비기한만 표시가 되면 판매자는 그 제품을 언제까지 팔 수 있게 되는 걸까요? 식품 날짜 표시의 종류에는 제조일자, 유통기한, 품질 유지기한, 소비기한이 있고 제품의 특성에 따라 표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제조일자 표시제를 하다가 1985년에 유통기한 표시제를 도입했습니다. 소비자는 유통기한 내에 적정하게 보관되고 유통된 식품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으며 제조업체는 이 기간 내 제품의 품질이나 안전성을 보장한다는 의미였어요. 소비자 입장에서 제조일자 표시제는 제품의 품질 유지기한을 모르고 먹는 불편함이 있었지만 유통기한 표시제가 도입될 초기에는 언제 만들어졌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먹어야 하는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통기한이 곧 품질 유지기한으로 여겨져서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은 꺼리게 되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유통기한은 유통, 판매의 마지막 시점이므로 소비자가 언제까지 섭취할 수 있느냐를 판단하는 기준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소비자들은 유통기한이 지나면 식품을 언제까지 먹을 수 있는지를 판단하지 못해 폐기하는 경우가 많았죠. 환경단체들은 오래전부터 식품 소비기한 표시제 도입을 주장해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해마다 낭비되는 음식물은 10억 톤이고 이 음식물을 생산, 유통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는 전체 이산화탄소 발생량의 10%가량 된다고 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나서 버리는 음식물이 줄어드는 만큼 이산화탄소 발생량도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 국제식품규격위원회가 유통기한 대신 소비기한을 표시하기를 권고했고 이에 따라 세계 주요 선진국들은 소비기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정부는 소비자와 업계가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제한적이라는 이유로 소비기한 표시제에 미온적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2021년 P4G 녹색미래 정상회의에 참가한 이후부터 정부는 기후변화 대응 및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제도 정비를 하면서 소비기한 도입을 통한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를 주요 과제 중 하나로 삼았습니다. 업계에서는 실질적으로 유통기한이 늘어나는 정책에 찬성할 것으로 생각되었지만 소비기한이 유통기한보다 길어 유통 과정에서 제품이 변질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며 이 경우 기업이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 발생해 소비기한으로 바꾸는 것에 소극적이라고 합니다. 소비기한을 정하는 기준은 유통과 보관 조건을 완전하게 지켰을 것을 가정하여 품질 변화가 시작하는 품질 안전한계 기간에서 안전계수 0.8에서 9를 곱해서 산정합니다. 품질 안전한계 기간이 100일이면 제품을 만든 지 90일, 제품을 폐기하기 전 10일까지 제품을 판매할 수도 있는 겁니다. 소비자로서는 유통과 보관 과정이 완벽했을 거라 믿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판매처에서는 기존 유통기한으로 따지면 판매할 수 있는 기간이 지난 제품도 소비기한을 기준으로 해서 폐기하지 않고 판매를 계속할 것입니다. 재고가 남을수록 신선한 제품의 입고는 줄어들겠죠. 소비기한은 결국 새로운 유통기한의 기준이 되어 판매할 수 있는 기한이 늘어나고 소비자는 어쩔 수 없이 이전의 유통기한 제도라면 폐기해야 할 제품을 구매하고 소비해야 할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소비기한이 지난 제품은 버려집니다. 유통기한 임박 제품은 구매 후에도 취식이 가능한 기간이 있어서 소비자는 소비기한에 따라 취식 여부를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마트에서 사온 제품이 소비기한에 임박했다면 여유기간 없이 빨리 소비해야 하고 그렇지 못할 경우는 폐기해야 합니다. 이렇게 기한 내에 소비하지 못해서 버려지는 음식물의 양이 얼마나 줄어들까요? 여기 공감되는 댓글이 있어서 퍼왔습니다. 어떤 누리꾼은 유통기한이 많이 남은 제품을 더 선호하게 된다면서 그동안 유통기한이 지나면 바로 버렸었는데 기한이 더 길어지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 좋을 것 같다거나 1, 2인 가구는 마트에서 제품을 사면 유통기한 내에 다 못 먹고 버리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소비기한으로 되면 버리게 되는 양이 줄어들 것이라며 찬성 의견을 보였습니다. 이런 게 장점이라면 유통기한 제도는 유지하고 소비기한 제도를 홍보하는 게 소비자를 더 위한 방법 아닐까요? 낭비되는 음식을 줄이는 목적이라면 기존처럼 유통기한이 지났어도 소비기한 내에는 먹을 수 있다는 것을 더 홍보하면 됩니다. 이렇게 한다면 가정이나 업소에서 미처 유통기한 내에 소비하지 못했던 제품을 사용기한까지 먹을 수 있으니 낭비되는 음식이 줄어들 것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데에 일시적인 효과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크게 실효성이 없고 오히려 소비자의 건강을 위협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것을 왜 환경 전문가들이 소비자 단체에서 생각하지 못했는지 의아합니다. 저라면 아마 옛날에 제조일자 표기 대신 유통기한 표시제를 도입했을 때도 권한이 있다면 반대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소비기한 표시제 도입에 우려를 표하며 다음과 같은 대안을 생각해봅니다. 옛날처럼 제조일자와 소비기간을 표기하거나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을 같이 표기하거나 소비기한이 따로 있음을 홍보하여 소비자의 인식을 개선하거나, 진짜 욕심 같아서는 제조일자, 유통기한, 소비기한 모두 표기해주면 좋겠는데요. 저기 위에 높은 데 계시는 분들이 이런 사소한 문제에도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관심을 가져서 이렇게 된 거.